일월 십구일 화요일 영원한 것을 위해. 프랑스의 화가 르누아르는 빛의 화가 모네와 비견될 정도로 인상파의 중요한 화가였습니다. 그런데 노년에 손가락에 류머티즘이 걸려 극심한 통증을 앓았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이미 칠십 세가 넘었고 세상이 인정하는 걸작도 수십 점이나 있던 상황이었기에 붓을 놓고 요양을 해도 충분했지만 그는 죽는 순간까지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상황을 딱하게 여긴 친구가 하루는 찾아와 걱정하며 물었습니다. 자네가 앓고 있는 병은 약도 없다고 들었네. 이제 그만 쉬어도 될 텐데 그렇게까지 그림에 집착하는 이유가 뭔가? 르누아르는 그림을 그리던 손을 놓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고통은 순간이지만 내가 그린 그림의 아름다움은 영원하거든. 르누아르는 그렇게 죽을 때까지 고통을 참아가며 그림을 그렸고 그가 아프기 시작하고 나서 그린 용녀들과 같은 작품들은 파리 인상파 미술관에서 르누아르의 대표작으로 여겨 거액을 주고 구입해 지금도 소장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의 아우카족에게 선교를 하다가 죽은 짐 엘리엇은 영원한 것을 얻고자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때로는 고통스럽더라도 때로는 인내해야 하더라도 지금 우리의 삶을 투자해야 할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명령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 오늘의 찬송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오늘의 만나, 주님, 주님이 주신 것들을 올바로 사용하게 마음을 주장하여 주소서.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최근의 삶을 돌아보고 방향을 주님께로 수정합시다.
부산비전교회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는 코로나십구가 속히 진정되고 종식되도록 인도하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고 보급되어 코로나에서 완전 자유케 하옵소서. 두 번째, 부산비전교회 모든 행사를 인도하시되 신년 행사들과 학습, 세례식 등을 은혜로 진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가운데서도 교인들의 신앙을 지켜주시고 영상 예배와 비전 묵상 등의 정교인이 참여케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장기 입원 중인 성도들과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교인들을 지켜 주옵소서. 새해에도 진학, 취업, 결혼, 사업 등 축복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네 번째, 한국교회와 농어촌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안정케 하여 주옵소서. 다섯 번째, 아프리카 선교가 활성화되고 유니온 신학대학과 교육대학이 건축 설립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경험하게 맞추어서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